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분명히 매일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 왜 살은 안 빠질까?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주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5km씩 달리는 도전을 했습니다. 처음엔 당연히 기대했어요. 일주일이면 적어도 3km쯤은 빠지겠지. 그런데 결과는 정말 허탈했습니다. 열심히 뛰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 그때 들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공복에 뛰면 진짜 살이 잘 빠진다. 알고 보니 아침 공복 상태에서는 혈당이 낮고 이때 유산소 운동을 하면 몸속 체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그래, 이번엔 일주일 동안 공복 러닝에 도전해보자. 그리고 이번에는 식단도 좀 더 철저히 조절하면서 제대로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나가서 뛸 생각을 하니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공복 러닝 도전을 시작한 이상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생각에 헬스장으로 향했어요. 수건을 챙기고 바로 뛰면 다칠 수 있으니 스트레칭을 먼저 했습니다. 머리를 묶고 공복 러닝 시작해볼게요. 시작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숨이 차올랐어요. 언제쯤 편하게 뛸 수 있을까요? 어쨌든 1일차 미션 성공! 두 번째 날이 됐습니다. 어제 헬스장에서 러닝을 하니까 너무 지루해서 오늘은 밖으로 나갔어요. 야외 러닝은 지루하지가 않죠. 그런데 너무 늦게 나왔나 봐요. 이미 해는 떠올라서 공기를 뜨겁게 달구고 있었죠. 별로 뛰지 않았는데 벌써 땀이 줄줄. 해가 내리쬐는데 뛰려니까 아주 미치겠더라고요. 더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파란색 맑은 하늘, 그리고 중랑천 모두 아름다웠지만 얼굴이 빨갛게 익었습니다.
아, 얼굴 익었는데? 얼굴 익었다.
가는 길에 수도가에서 열을 좀 식히고
달리기 끝.
오늘은 아주 일찍 나왔어요. 해가 떠오르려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해 뜨기 전이라 시원한 바람을 가르면서 뛸 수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제는 1km는 안 쉬고 뛸 수가 있게 됐어요. 단기적인 목표는 3km를 안 쉬고 뛰기인데 쉽지가 않네요. 욕심내지 않고 즐기면서 뛰기로 오늘 목표했던 5km를 채우고 시원하게 세수도 하니까 기분이 째지네요. 오늘도 무사히 공복러닝 성공!
오늘도 공복 러닝을 하러 나왔는데 너무 하늘이 이쁘고 시원해요. 근데 오늘은 나오려니까 우리 집 강아지가 같이 가자고 난리가 나가지고 같이 나왔습니다. 달리기는 일단 포기해야 될 것 같고,
레일을 돌며 몸을 가볍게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평지보다는 경사가 있는 산으로 향했어요. 계단을 오르다 보니 숨이 제법 차네요. 이곳에 제일 경사진 구간, 나도 숨이 차고 레오도 숨이 차고 정상을 찍어주고 내려왔습니다. 공복유산소 미션 성공!
벌써 일주일의 반이 지나갔네요. 에어컨이 빵빵한 실내지만 뛰다 보니 어느새 땀으로 머리카락이 다 젖었더라고요.
뛰려고 그러니까 바로 지금 비가 와요. 어떡해. 뛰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왠지 금방 그칠 것 같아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비가 그치기를 기다렸습니다. 예상 적중. 오늘은 다른 코스로 뛰어보고 싶었어요. 와우, 오르막. 급경사 무슨 일?
아, 여긴 못 뛰겠다.
도착한 곳은? 어르신들이 아침 일찍부터 저렇게 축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드디어 도착! 멋있지 않나요?
아, 오랜만에 오네. 원래 여기서 폭포가 떨어지는데 지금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비 온 뒤 산 아래에서 뛰다 보니 공기가 진짜 미쳤어요. 야외 러닝을 하면 이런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것. 오늘도 미션 성공! 공복 러닝 마지막 날. 러닝 시작 전 가볍게 빵등스에 자극을 좀 주고 아주 열심히 열심히 달렸습니다. 공복 러닝 일주일 도전 끝! 결과는? 체중 변화는 거의 없음. 하지만 기초대사량, 골격근량, 체지방량 변화 보이시나요? 그리고 하루하루 지나면서 느낀 변화는 이랬습니다. 첫째, 몸이 더 빨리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운동을 하고 나면 하루에 집중력이 높아졌고 무력함이 사라졌어요. 둘째, 소화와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 저녁에 폭식하지 않고 아침에 깔끔하게 운동하니까 오히려 하루에 식사량이 균형 잡혀서 속이 편안했어요. 셋째, 몸이 가벼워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공복 러닝을 하면서 부종이 자연스럽게 빠지고 몸이 한층 가볍고 개운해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특히 복부나 하체처럼 무겁게 느껴졌던 부분들이 조금 더 정리된 느낌이 들면서 체중 숫자보다는 컨디션과 몸의 라인이 달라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복 러닝의 가장 큰 장점은 운동 루틴이 하루 루틴의 가장 첫 번째가 된다는 것이었어요. 달리기를 아침에 먼저 끝내놓으니까 이후 하루 일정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규칙적으로 흘러갔습니다. 저녁 약속이나 돌발 상황에 휘둘릴 필요도 없고요. 또 한 가지는 머리가 굉장히 맑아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뛰면서 생각도 정리되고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스트레스도 훨씬 줄었어요. 저는 이 점이 가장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야외 러닝을 선호해요. 실내에서 러닝머신으로 달릴 때보다 야외에서 햇살을 받고 바람을 맞고 풍경을 보며 뛰는 것이 훨씬 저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줬어요. 그리고 야외에서 뛸 때 느끼는 다양한 감각 자극들이 뇌를 훨씬 활발하게 만들고 자연 속에서 뛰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더라고요. 특히 아침 야외 러닝을 하면 내가 하루를 능동적으로 시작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만족감이 되게 크고요. 단순한 운동 이상의 가치를 느끼게 해줬습니다. 공복 러닝이 저에게 준 가장 큰 변화는 처음 공복 러닝을 시작했을 때는 아직 몸이 적응되지 않은 상태여서 힘들었었지만 몸이 적응되면서 훨씬 더 효율적이고 가볍게 달릴 수 있었어요. 저처럼 다이어트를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공복 러닝을 하면서 확실히 체지방량이 줄고 몸의 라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루를 적극적이고 상쾌하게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공복 러닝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공복 러닝을 해보시는 분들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